더위가 지나고 나면 보약을 좀 하나 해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약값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laughs>
저렴한 보약이 있나요?
싼 게 비지떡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아무래도 저렴한 보약이라고 하는 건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는 보약인데요. 가격은 거의 들어가지 않으면서도 우리 몸에 아주 도움이 되는 보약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차가워야 되고 발은 따뜻해야 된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거를 한자로 두한조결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러면 왜 머리는 차가워야 되고 발은 따뜻해야 될까요? 왜 그래야 되는지를 잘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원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뜨거운 것은 위로 올라가게 되어져 있고요. 차가운 것은 밑으로 내려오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뭘 유도하는 거냐면 순환을 유도하는 거죠. 자, 이거를 좀 과학적인 용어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대류현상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지구에서의 물순환이 바로 대류현상에 의해서 일어나죠. 바닷물이 태양열에 의해서 증발해가지고 구름이 되고 다시 차가워져서 밑으로 내려오고, 그래서 이게 순환이 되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이게 물만 이렇게 해서 순환이 되어지는 게 아니고요. 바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람이 부는 원리도 이 순환의 원리에 의해서, 대류현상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죠. 자, 지구에 생명이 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물이 순환하고 바람이 불기 때문에, 그래서 생명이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원리를 한의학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수승화강이라고 하는데요. 물의 기운을 위로 올리고 불의 기운을 밑으로 내린다라고 해가지고 수승화강이라고 합니다. 혈액이 돌게 되는 가장 큰 기본 원리가 뭐냐면 심장의 기운에 의해서 뿜어져 나가요. 그리고 신장, 콩팥에 의한 기운에 의해서 다시 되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심장은 불을 뜻하고요. 신장, 콩팥은 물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수승화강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순환의 원리는 건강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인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돌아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혈액순환. 예, 맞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혈액순환 일을 들 수가 있겠고요. 또 기의 순환이 잘 돼야 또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겠죠. 그뿐만 아니라 에너지도 순환이 잘 돼야 되고요. 물질도 순환이 잘 돼야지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순환이 잘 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몸속에서 대사가 원활하게 잘 돌아가기 때문에 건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이죠. 이러한 순환을 돕는 가장 쉽고도 저렴한 보약이 있는데요. 그 보약이 바로 뭐냐면 음양탕입니다.
체질하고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다 명약이 될 수 있는 탕이 바로 음양탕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공복에 드시는 것들을 권해드립니다. 자, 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음양탕을 권해드리냐면 움직임이 없거나 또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거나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기와 혈의 순환이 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음양탕을 먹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류 현상에 의해서 우리 몸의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요. 또 정신이 맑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셔서 몸도 깨우고 정신도 깨울 수 있는 음양탕을 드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는 것입니다.
몸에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어디서 구하나요?
음양탕은 어디서 판매하는 게 아니고요. 집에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아주 쉬운데요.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컵에다가 뜨거운 물을 반 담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찬물을 반 담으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먼저 받는 이유는 아까 앞에서 원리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뜨거운 것들은 위로 올라가게끔 되어 있고요. 차가운 것은 밑으로 내려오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뜨거운 물을 먼저 받고 차가운 물을 받으면 그 안에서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대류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음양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물의 양은 자신의 평상시에 드시는 양에 비례해서 맞추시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200ml 정도를 권장해 드립니다. 먼저 뜨거운 물을 받고 차가운 물을 받고 나서 일단 한 10초 정도는 가만히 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서 대류 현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유도가 돼야 되거든요. 약 10초 정도가 지나면 충분히 대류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미지근한 물 같은 것도 상관없나요?
아닙니다. 미지근한 물은 이미 열의 평형이 일어났기 때문에 대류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물을 받고 차가운 물을 받아서 10초 정도 지난 후에 마셔야만이 음양탕으로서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거고요. 단순히 미지근한 물 자체를 마시는 것 자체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음양탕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음양탕이 우리 몸에 어디에 좋은지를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시면 기와 혈액의 순환이 둔해져 있기 때문에 기혈순환을 돌리는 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다이어트 하시는 분에게도 대사를 촉진해 주기 때문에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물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미지근한 물을 드시거나 뜨거운 물을 드시는 것들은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요. 반드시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받으신 후에 10초 정도 지난 후에 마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은 비용도 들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보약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음양탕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이거는 매일매일 아침마다 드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리고요. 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이어트 하시거나 운동하실 때도 크게 도움이 되니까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